안녕하세요, 영롱이들. 여름방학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여름방학에 우리 아이들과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신가요? 여름방학 동안 아이들이랑 영어책 읽기를 하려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막 파닉스를 마친 아이들이나 영어책 읽기를 막 시작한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영어책 읽기와 동시에 영어 회화에도 도움이 되는 도서 시리즈와 엄마표 영어 꿀팁을 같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저희가 소개해드릴 도서는 바로 너무나도 유명한 스콜라스틱의 ACORN 시리즈입니다. 지금부터 이 ACORN 시리즈의 매력을 저희와 함께 파헤쳐 보실까요?
ACORN 시리즈는 사 세에서 칠 세 어린이들을 위해 스콜라스틱에서 특별히 설계한 Early Readers로 아이들에게 영어책 읽기에 자신감을 갖게 하기에 너무 좋은 도서입니다.
컬러풀한 그림과 함께 전개되는 흥미로운 이야기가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며 이해를 돕고, 짧고 간단한 문장과 반복되는 표현은 쉽게 읽혀 이제 막 영어책 읽기 연습을 하는 친구들이 자신감 있게 영어책을 읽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화체로 되어 있어 영어 말하기 연습을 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ACORN 시리즈에는 다양한 책들이 있지만 오늘은 그중 세 가지 시리즈를 특별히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저희와 함께 만나볼 첫 번째 도서 시리즈는 에이알 일 점 칠에서 이 점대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Unicorn and Yeti입니다. 서로 다른 유니콘과 예티가 친구가 되어 우정을 키워나가는 이야기로 주제는 아주 단순하지만 아이들이 새로운 단어와 문장을 배우기에 아주 아주 좋습니다.
또한 쉽고 반복적인 문장 구조와 Let's have a fun과 같이 친구와 함께하는 다양한 상황 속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으로 영어 말하기 유창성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 Unicorn and Yeti 시리즈와 함께 친구들에게 말할 때 자주 쓰이는 표현들을 재미있게 연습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ACORN 시리즈는 에이알 일 점 칠에서 이 점 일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어, Crabby Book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가이제 수상 작가인 조나단 펜스케의 작품으로 간단하고 재치 있는 이야기와 친근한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심술궂은 주인공 크래비와 그의 친구들이 만드는 유머러스한 스토리로 크래비의 표정 변화를 읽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익살스러운 그림과 유머 가득한 대화로 웃음이 끊이지 않는 도서라 우리 아이들의 영어책 읽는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아침 인사, 기분 표현, 지식 표현과 같이 다양한 영어 표현의 등장으로 이 시리즈만으로도 실생활에 사용되는 기본적인 영어 회화 표현들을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는 도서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시리즈는 에이알 이 점 영에서 이 점 칠 도서로 구성된 파플레톤입니다. 파플레톤이라는 돼지 캐릭터 유명해서 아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이 시리즈는 귀엽고 따뜻한 돼지 파플레톤과 그의 친구들의 따뜻한 일상 이야기입니다.
이 시리즈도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읽기 쉬운 텍스트와 반복되는 단어가 특징입니다.
아이들은 반복하면 생각보다 쉽게 기억하기 때문에 반복학습은 speaking에 정말 도움이 돼요. 그래서 ACORN 시리즈는 처음 스스로 영어책 읽기를 시작하는 아이들과 리딩과 speaking을 함께 학습할 수 있게 잘 도와줄 거예요.
저는 파플레톤 시리즈만의 따뜻한 스토리와 어울리는 따뜻한 색감의 그림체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 파플레톤을 그려볼 수 있도록 알려주는 페이지도 있으니 따라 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너스 타임! 아쉬우셨죠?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ACORN 시리즈를 읽으면서 영어책 읽기와 말하기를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 반복적인 읽기와 따라 말하기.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서 아이가 따라 읽을 수 있도록 유도하세요. 반복적인 문장을 사용해서 아이들이 쉽게 기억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역할놀이와 대화. 책 속의 캐릭터를 연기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한 캐릭터의 말을 하고 아이가 다른 캐릭터의 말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대화 연습이 됩니다.
삼. 스토리 리텔링. 책을 다 읽은 후에 아이가 자신의 말로 이야기를 다시 말해보도록 격려하세요. 처음에는 간단한 내용부터 시작하고 아이가 익숙해지면서 점차 더 많은 세부 사항을 추가하도록 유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질문과 답변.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다양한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왜 유니콘은 그랬을까? 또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같은 질문을 해보면 아이가 영어로 답을 생각해보면서 자연스럽게 말하는 연습이 된답니다.
이렇게 ACORN 시리즈는 아이들의 리딩뿐만 아니라 영어 speaking 실력도 키우는데 매우 유용한 도서라고 생각이 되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책을 읽는 동안 저희가 알려드린 다양한 읽기 방법을 시도를 해보신다면 아이와 함께 리딩과 speaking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보람차고 즐거운 방학 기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파플레톤 그림 그리기 활동뿐만 아니라 각 ACORN 시리즈마다 도서 속에 다양한 독후 활동이 있기 때문에 상상력과 창의력도 키울 수 있고요. 스토리플러스 앱을 통한 음원과 온라인 영어 도서관 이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ACORN 시리즈 북퀴즈도 활용해 보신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롱이 여러분, 안녕!
안녕!